오늘은 갑상선암의 원인과 증상, 예방 방법 그리고 일상에서 도움이 되는 식재료를 삼 분 안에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갑상선암은 목 앞쪽에 위치한 갑상선에서 생기는 암으로 대부분 예후가 좋은 편이지만 조기 발견과 위험 요인 관리가 중요합니다. 원인으로는 우선 유전적 소인이 있습니다. 가족력이나 유전적 증후군이 있는 경우 위험이 높아질 수 있고 특히 갑상선암의 일부 유형은 가족 간 발생이 잦습니다. 두 번째로는 방사선 노출입니다. 어린 시절에 목 부위 방사선 치료나 사고에 의한 방사선 노출은 추후 갑상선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세 번째로는 요오드 섭취의 불균형과 갑상선 결절 같은 기존 질환이 연관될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식이만으로 갑상선암이 직접 발생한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나이와 성별도 영향을 미치는데 여성에서 더 흔하게 발생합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실용적인 건강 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증상은 초기에는 거의 무증상인 경우가 많아 정기검진이 중요합니다. 목 앞쪽에 만져지는 덩이감이나 결절, 목이 뻣뻣하거나 삼키기 불편한 느낌이 지속되면 전문의 검사를 권합니다. 또한 목소리 변화나 쉰 목소리, 목 통증, 숨가쁨이 동반될 경우 병원 진료를 미루지 마세요. 갑상선암이 진행되어 림프절 전이가 있으면 목에 멍울이나 만져지는 임파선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진단은 병력 청취와 신체 검사, 초음파 검사, 필요시 미세침 흡인 세포 검사로 확진합니다. 확진 후에는 영상검사와 병기평가를 통해 치료 계획을 세우며 대부분의 경우 수술적 절제와 필요시 방사성 요오드 치료 또는 보조 치료를 시행합니다. 조기 발견 시 완치율이 높으므로 증상이 없더라도 목 부위의 변화를 느끼면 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방에서 개인이 실천할 수 있는 핵심은 방사선 노출 최소화와 정기 건강검진입니다. 불필요한 목 부위 방사선 노출을 피하고 의료적 방사선이 필요한 경우에는 의사와 위험이득을 상의하세요. 가족력이 있거나 과거 방사선 노출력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해 추적 검사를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갑상선 결절이나 만성 갑상선염 병력이 있는 분들은 정기 초음파 추적이 권장됩니다. 일상 식재료 측면에서는 갑상선 건강을 돕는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필수지만 과다 섭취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해조류 섭취는 적정량으로 유지하세요. 셀레늄이 풍부한 식품은 갑상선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고 항산화가 풍부한 채소 과일은 염증 관리에 유리합니다. 비타민 디 결핍은 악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햇빛 노출과 필요시 보충을 고려하시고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은 조직 회복과 전반적 건강 유지에 도움됩니다. 갑상선암은 조기 발견이 관건입니다. 목에 덩어리가 만져지거나 목소리 변화, 삼킴 곤란 등이 있다면 지체 없이 이비인후과 또는 내분비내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